윤 대통령은 국가 안보 위기를 방조한 것이며 국가 안보를 지켜야 할 대통령의 임무를 직무유기한 셈입니다. 윤석열 정부의 안보 실세 김태효 안보 일 차장이 군사기밀 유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대한민국 안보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대통령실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자가 국가의 기밀을 고의로 유출한 사실이 확정된 것입니다. 김태효 안보 일 차장은 이명박 정부 당시 이백여 쪽에 달하는 국가기밀 이, 삼 급에 해당되는 마흔한 건의 문건을 외부로 유출했습니다. 또 윤석열 대통령의 유엔 총회 순방 당시 정상회담이 확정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일 한미회담이 확정된 것처럼 발표해서 국제적 망신을 사게 한 대참사의 장본인입니다. 윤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김태효 안보 일 차장을 경질하고 외교안보 라인을 새롭게 구성해야 합니다. 더 이상 대한민국의 외교안보에 들어온 빨간불을 외면해선 안 될 것입니다.